화경이란 게 어떤 걸까요?
저희는 일단은 대부분은 다 그렇지 않지만 100%라고 할 수 없지만 대부분은 이런 경험을 하세요. 무속인들. 신을 받으시기 전에 이제 제자가 되시기 전에 제자감이신 분들은 대부분 눈으로 어떤 걸 봅니다.
네.
안 보시는 분도 있지만 많이 대부분 보세요.
음, 네.
제일 먼저 오는 게 화경이에요. 그래서 눈으로 어떤 장면이 지나가는 거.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은 신점이란 어떤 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컨텐츠 들고 왔는데, 신점이란 어떤 걸까요?
네. 네네네. 네. 일단은요, 신점을 보시는 분들은 신의 내림을 하신 분들, 그리고 신령님과 영통이 되고, 신령님이 주시는 영검으로다가 점을 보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단은 신내림굿으로 인해서 본인한테 주장신이 오고요. 그리고 몸주라고 합니다. 이제 몸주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많이 제자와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가까운 분을 몸주라고 하고요. 여러 많은 신들이 있는데 그 신들 중에서 최고 주장이 되시는 분, 예를 들면 우리가 말할 적에 하늘을 보면 천신이라고 하죠. 천신줄로 오시는 분 중에 주장인 분, 또 산신줄이다 그러면은 어떤 팔도명산에서 어떤 산에서 오시는 어떤 산의 명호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거기에서 산신줄로 오시는 분 중에서 어떤 산에서 주장의 역할로 오시는 분, 그리고 용신줄이라고 합니다. 사해 바다 혹은 흐르는 강, 그것도 역시 용궁이라 하고요. 또 산에나 이렇게 가보면 물이 땅에서 솟아나는 솟을용궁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용궁줄로 오시는 또 주장이 되시는 분들, 주장신과 여러 분들의 신이 있지만 일단은 대표적으로 주장신과 몸주신을 모시고 그분들이 주시는 어떤 영검이라든지, 영검이라 하면 영적인 어떤 공수를 말합니다. 그 사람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이렇게 일러주시는 거를 말씀드려요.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해서 과거, 현재, 미래까지 점을 칠 수가 있다. 그렇지만 일단은 철학과는 조금 틀립니다. 철학은 같은 해에 달에, 날에, 시에 났던 분들은 대부분 똑같은 그런 사주가 초년, 중년, 말년이 나눠지죠. 하지만 저희는 오시는 분마다 그 몸의 기운을 가지고 있죠. 사람들마다 다 기운이 틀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생김새도 틀리고 성향도 틀리고 직업관도 분명히 틀릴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기운이라고 해요. 포함해서. 그래서 그런 기운을 느껴서 영적으로 점을 치는 것을 신점이라고 합니다.
네.
네.
신점. 보통 점을 보러 오는 사람들은 본인의 답답함이나 아니면 본인이 궁금한 점을 보러 오잖아요.
네네. 네. 네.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이제 그분이 만약에 들어오시면은 영검이라 하셔야 되나?
네.
아까 전에 영검이라 하셨죠?
네네네.
그게 느껴지시는 건가요?
네네네.
어,
일단은 들어온다고 해서 모든 게 다 보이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들어오기 전부터 그분이 아프시다든지, 예를 들어, 돌아가신 분 중에서의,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조상점이라고 합니다.
네, 네, 네,
조상들이 조금 많이 움직이시는 분들은 조상점이 나오죠. 그러면 손님이랑 예약 전화를 받고 오시기 전에 벌써부터 우리가 말하는 지기라고 해요.
음,
그게 몸으로 받을 수 있는 어떤 일들을 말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돌아가신 분 중에서 만약에 머리를 다치셨다 하면 제가 머리가 굉장히 아플 수 있고요.
네,
예를 들어 내장, 오장육부 쪽에 어디가 안 좋으셔서 암이라든지 위암이라든지 간암이라든지 등등 여러 가지 그런 걸로 돌아가셨다고 하면 그런 표적이라 하죠. 그런 표시, 제가 아, 이상하다, 위가 왜 이렇게 아프지, 등등.
음, 네, 네,
또 어떨 때는 오시는 상담 사례자가 너무나 예민하고 불안하고 무섭고 이런 감정들이 있다면 그런 감정도 제가 느끼고 있는 거죠. 오시기 전까지. 근데 이제 상담을 왔을 때 이제 점사상에 앞에 앉았을 때 또 느껴질 수 있는 부분도 또 있거든요. 근데 그 전에 미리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여기 앉았을 때 점이 나오는 그런 분들도 있고요.
네, 네,
또 점을 보면서 또 이제 점이 나오는 분들도 또 있어요.
어,
그래서 실질적으로 신점이라 하고 또 제가 볼 때는 처음에는 사주를 넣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은 제가 이분의 기운을 이렇게 여기다가 적죠.
네,
적고 나서 초반에 조금은 설명을 해드려요. 본인이 이런 것 같고 이렇고 저렇고 저렇네요.
음,
지금 현 상황이 이런 게 문제고 이것 때문에 오셨고 이래서 답답하시네요. 라고 일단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그분이 아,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왔어요. 라고 한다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기 때문에 사주를 불러주세요 해서 일단 큰 큰 거는 다 뽑아놓고, 그리고 나서 글자로 적어놓고, 그리고 나서는 사주를 적어서 방울부채를 들고 이렇게 점을 치기도 하고요.
네, 네, 네.
또 이제 엽전을 들고 이렇게 점을 치기도 해요.
음, 아,
어떤 분들은 또 쌀을 만지면서 쌀점을 치기도 하고요.
아. 그러면 이제 오시는 분 아니라 오시는 분이 만약에 궁금해 하시는 사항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뭐 자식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뭐 내 뭐 와이프라든지 아니면 이제 손 위에 사람이라든지 그런 분들 것도 혹시 보일까요?
네, 네네네, 네, 음, 네, 보여요.
그 사람을 통해서?
네.
음,
일단은 신점이라 하면 그 사람이 오시는 분의 고민거리라든지 걱정거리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런 분들이 가족이 될 수가 있고, 직장의 뭐 동료가 될 수가 있고, 친구가 될 수가 있고, 부모님이 될 수가 있죠.
네, 네, 네,
그래서 굳이 사주를 넣지 않아도 오시는 이제 상담받으러 오시는 분의 고민이고 어떤 문제점이 있다면 뭐 굳이 사주 넣지 않아도 이렇게 점이 뭐 신랑분이 조금 바깥으로 많이 도세요.
네, 네,
가정에 이렇게 화합이 좀 덜 되세요.
음, 네.
뭐 그렇게 점이 나올 수가 있죠.
아, 그러면 혹시 사례자분이 오셔가지고 그분이 아닌 다른 분의 사주를 넣어서라도 혹시 이게 점이 나올 수 있을까요?
네. 음. 솔직히 저희는 신점이기 때문에 그 사람하고 연관이 있으면 볼 수 있어요.
네. 아, 네.
하지만 뭐 아예 아무런 연관이 없거나 그냥 뭐 그건 연관이 없다는 건 솔직히 우리가 테스트라는 거 있잖아요.
네. 네.
잘 보나 못 보나 거짓 사주를 얻는다든지 뭐 연관이 없는 사람을 그렇게 한다면 조금 부족하게 나올 수 있지만 신의 영검이라는 거는 신의 세계에서 일러주는 거면 우리 인간의 세계의 어떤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나오지만 거짓 사주를 제공했을 때는 점이 나오지 않고 우리 점보신은 이런 무속인들이 짜증이 나거나 화가 나거나 신에서 그럴 수 있죠.
음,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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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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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음,
뭐, 음, 아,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화경도 보이신다고 하시던데, 그 화경이란 게 어떤 걸까요?
네네네. 저희는 일단은 대부분은 다 그렇지 않지만 100%라고 할 수 없지만 대부분은 이런 경험을 하세요.
음,
무속인들. 신을 받으시기 전에 이제 제자가 되시기 전에 제자감이신 분들은 대부분 눈으로 어떤 걸 봅니다.
음,
아, 안 보시는 분도 있지만 많이 대부분 보세요.
음, 네.
제일 먼저 오는 게 화경이에요. 그래서 눈으로 어떤 장면이 지나가는 거.
아, 네. 음,
예를 들어서 어떤 사례자가 오셨는데 점을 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갑자기 농장 위에 하얀색 시주 단지가 보인다.
네. 네. 네.
그것도 이제 화경이죠.
어, 음, 네.
그림으로. 예, 그런 화경도 보고요.
네.
또 여러 제자분마다 틀리겠지만, 저는 일단 냄새로도 점을 쳐요.
네. 어,
예를 들어 이 사업하시는 분인데 갑작스럽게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네.
근데 갑자기 쾌쾌한 냄새가 나는 거죠.
음, 네네.
타는 냄새.
네.
그러면 화재를 조심하셔라. 이렇게 점이 나올 수 있고요.
음, 어,
그래서 뭐 집안에 정말 아프신 나이 많으신 그런 어르신이 오셨다.
네.
근데 그분이 뭐 약간 그 치매기가 조금 있으시다 하면 또 이제 약간의 그 찌린내라든지 약간의 뭐 그런 집안에 약간 치매로 고생하시는 어르신이 계신가 보네요.
네. 아, 네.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요.
음, 어,
또 귀로도 들릴 수가 있어요.
네.
어, 그래서 우리 제자는 눈, 뭐, 코, 입으로는 말을 하죠.
어, 네.
또 귀로는 소리를 듣죠.
음, 네.
그래서 오감으로 다 어떤 점을 칠 수가 있는 거죠.
네. 아, 네. 선생님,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뭐 여쭤볼 게 있는데, 혹시 남자 사례자가 오셔가지고, 남자 사례자분이 이제 좋아하는 여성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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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 여성분에 대해서 궁금하다. 이것도 혹시 점이 나올까요?
네, 왜냐면, 사례자가, 고민이 그 여자분을, 아, 나랑 잘, 이렇게 연애를 하고 싶다.
네. 네.
사귀고 싶다.
네.
그렇다면 당연히 나오겠죠. 왜냐면 그 사례자의 고민이기 때문에.
어,
뭐, 하물며, 혹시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네.
마음에 둔 사람 있어?
네.
이상하게 그런 느낌이 나요. 그런 게 보여요. 라든지, 뭐, 그 사람하고 잘 될 것 같아요.
음, 네.
아니면, 아, 지금 계속 그렇게 가다가 나중에 마음에 상처받을 것 같아.
네.
이렇게 점이 나와요.
어, 진짜요?
네.
나중에 저도 개인적으로 한번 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아, 그리고 또, 어, 이제 점집에 오는 사람들 대부분 보면 답답해서 오시는 분들이잖아요.
음, 네네. 그렇죠.
네. 그 이제 본인 그런 어떤 마음가짐으로 해서 이제 이런데 무속인 점집이라든지 이런 곳에 와야 될까?
음,
저는 또 그런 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음.
네.
네, 솔직히, 정말 여러 성향의 분들을 이렇게 상대를 하다 보면 어떨 때는 저도 답답할 때가 있죠. 왜냐면 사람들이 성향이 다 틀리다시피 내가 어떤 점을 쳐준다 하더라도, 그거를 고집을 부려서 내 주관대로 계속 가시는 분, 거꾸로 가시는 분, 이거 하시면 안 돼요 했을 때 또 그렇게 가시는 분도 있고, 내가 만약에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 하면 그걸 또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고, 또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하면 계속 이제 뭐 하나하나 다 물어보시는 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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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 오늘은 어떻게 할까요? 선생님 내일은요?
아,
그건 좀 오버예요. 솔직히 우리 이제 무속인들이 봤을 때는 우리가 신령님들을 모시고 있다 하더라도 맨날 일어나는 하루의 일과 중에서 오늘은요, 내일은요, 그거는 솔직히 조금 무리한 행동이신 것 같아요.
음, 어, 그렇군요.
무리한 행동이라면 말이 좀 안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죠.
근데 저희가 생각할 때, 제가 생각할 때, 저는 이 신점이랑 이런 상담은 솔직히 너무 치우쳐서 믿으셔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네. 음,
솔직히 기독교, 불교, 뭐 여러 가지 종교가 있잖아요.
네.
하지만 한 군데 열심히 믿음을 가지고 다니시는 것도 좋은데 어느 곳이든지 너무 빠져서 근데 조금 빠지면 또 어떤 분들은 좋아하시긴 해요.
네.
무속인 분들이나 뭐 여러 또 믿음이 그만큼 강하기 때문에 좋아하실 수는 있지만 저의 성향은 그래요.
음,
조금 적당한 선에서 참고하고 우리가 솔직히 길흉화복을 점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좋은 거는 더 잘 되게 노력하시면 되고요.
네.
나쁜 게 있다면 아, 그렇게 가지 말으셔라 했으면 조금 심사숙고해서 아, 그런 쪽으로 안 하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좋죠.
네.
그 정도의 마음가짐이면, 그러니까 너무 한쪽으로 믿거나 아니면 너무 안 믿거나, 그냥 믿음을 가지고는 오셔야죠.
음, 네. 네. 음,
왜냐면 저희도 점을 칠 때 상담료를 받잖아요.
네.
그 상담료가 어마무시하게 돈이 크진 않아요.
네.
솔직히. 하지만 지금 당장 살아가시는 데 있어서 좀 더 시너지 효과가 있다면 그 상담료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크게 영향이 없거든요.
네.
근데도 불구하고 그런 상담을 통해서 내가 다른 어떤 일들에 대한 진전이 많다면 금전이 새는 금전을 막아가고 또 들어오는 금전이 더 많이 들어온다 한다면 조금 믿음을 가지고 상담에 응해 주시면 이 상담하시는 분도 그 믿음이 있다면 마음에서 느껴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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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안 느껴지겠어요? 신을 모시고 점을 치는 사람이, 그죠?
그렇죠. 네네, 맞아요.
믿음이 있다는 분이 이렇게 상담을 한다면 정말 진심으로 좀 더 할아버지들이 좀 더, 길흉화복을 더 좋게, 나쁜 거, 그 결론은 쪽집게처럼 짝짝 뽑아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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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디테일하게도 뽑아주시고요.
음, 음,
근데 이제 믿음이 없이, 아유, 그냥 일단 점은 한번 봐야 되겠어.
네.
답답은 한데, 아유, 봐도 뭐 틀려질 건 없겠지만 그래도 한번 봐야지.
음, 네.
그 마인드로 오시는 거는 절대 마이너스예요.
음, 음,
그냥 그 상담비를 안, 뭐 별로 의미가 없다 보시면 돼요.
네.
왜냐면 그런 마음이면 저희도 신령님들도 뭐 그렇게 답답한 그게 아니고 믿음이 없는데 간절하지 않는데 굳이 어떤 해결 방안을 주시진 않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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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의심을 가지고 오면 솔직히 조금 불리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네. 예, 그렇다고 해서 막 미친 듯이 믿어라 이건 아니에요.
그렇죠.
하지만 그래도 여기 가서는 해결 방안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네, 맞아요. 음,
만약에 그런 해결 방안을 찾아주신다면 인간에서도 노력을 해야지 하는 요 마음가짐 정도는 가지고 오시는 게 아주 좋죠.
네. 아, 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네.
네.
신점이란 일단 오늘 알아봤는데요.
네네네네.
신점이란 이제 크게 몇 가지로 나눌 수 있을까요?
일단은 저희는 어떤 뭐 가지수로 막 나누는 거는 또 제가 뭐 어떻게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실질적으로 신점이라 하면 크게 나눠서 이제 신에서 아까 말했던 오감, 뭐 눈, 코, 입, 귀, 뭐 그리고 이제 심장에서 저는 신령님들이 내 심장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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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마음에서 뭐 여러 가지 우러나올 수 있는 그런 감정으로 신령님들이 주시는 그 공수를 뱉어낸다고 말하거든요.
네.
그래서 신에서 주는 점을 신점이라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조상점이라고 아까 잠시 초입 부분에 말씀드렸는데 집안에 우원이 계속 생겨서 근데 그 문제점이 인간의 문제점은 아닌 거예요.
네.
정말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하는데 자꾸 허물어지는 거야.
음, 네. 네.
돈이 잘 벌릴 것 같은데 잘 벌었어.
네.
그래서 이제 이 물결을 타나 했는데 또 갑자기 또 돈이 없어지고 사업에 실패하고 또 아, 내가 이제 이 직장에서 열심히 다닐 것 같아.
네. 네.
승진도 할 것 같아. 라고 안정감이 들었는데 갑자기 뭐 생각지도 못한 구설 시비에 상사에 대한 평가가 좋지 않고 승진이 되지 않거나 그런 부분들이 여러 가지 일들이 많잖아요.
네. 네.
안 되는 부분들이, 막히는 부분들이.
네. 네.
근데 그게 인간에서 만약에 어떤 그 해가 자기한테 좋은 기운이 나는 우리가 말하는 그런 좋은 기운이 도는 해가 아니라서 그런 거면 신점으로 아, 올해는 조금 원래 조금 힘들어요.
네. 네.
본인이 힘들어라 하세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넘겨가세요라고 할 수 있어요.
네.
하지만 조상점을 치게 되면 이제 저는 일단 조상점은 잘 치지 않지만 조상점은 제가 치려고 해서 치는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그 조상이 들어오죠.
네. 네.
그래서 조상점을 칠 수밖에 없죠.
네. 네.
근데 조상점이 나온다는 거는 그 조상에서 그분의 앞날에 조금은 막히도록 하고 계시는 거죠.
음,
근데 왜 다들 물어보세요.
네.
아니 다른 형제들도 다 많은데 왜 하필 나냐?
네.
의문점이 되게 많아요. 다른 형제들은 다 잘 사는데 왜 나만 이렇게 사냐?
아, 음,
대부분들이 그게 이제 문제점이에요.
네.
의문점이고요.
네.
근데 이제 조상님들이 일단은 이렇게 봤을 때 첫 번째로는 어, 내 자손 중에서 제일 그래도 경우가 있고 예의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말할 때 그거 있잖아요.
네. 네.
쟤는 되게 순수한 영혼 같아.
네, 맞아요.
그런 순수한 영혼을 가지신 분, 마음이 아주 착하신 분, 그런 분들은 또 조상에서 조금의 알아달라고.
네, 네, 네.
그래도 막 못된 분한테 가서 알아달라면 알아주겠어요?
아니죠. 네.
근데 이제 좀 우리 자손 중에서 아, 저 이 아이는 참 어릴 때부터 참 착했지. 마음이 여렸지. 나를 조금 알아주겠지.
음, 음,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결론은 조금 좋으신 분들 마음씨가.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신기라는 부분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신병이랑 제작기를 가야 되는 신병이랑 또 신기랑은 아주 틀리잖아요.
네, 네, 네,
그죠?
네, 네,
근데 이제 일반인들 중에서도 제가 신기가 대부분에 있으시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신기 중에서도 제작감은 아닌데도 약간의 영매 체질이신 분도 있습니다.
네, 음,
그랬을 때는 그런 분한테 접촉이 잘 될 수 있는 영매 체질, 그러니까 영매라 하면 귀신이나 조상이 이렇게 몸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귀문이 열려있는 분들이라 하거든요.
네, 네, 음, 음,
그런 분들도 계세요.
네,
일반인 중에서도 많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런 걸로 힘들어하신 분 되게 많습니다.
음,
그런 분들은 일단 조상님 전에 대우를 해줘야 되겠죠.
네,
왜냐하면 그런 부분을 다 자기가 겪고 있고 몸으로 힘들고 머리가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어깨가 아프고 뭐가 붙어 다니는 것 같고 귀신이 있는 것 같고 막 그런 생각들로 일단 예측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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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랬을 때는 이제 조상점이 처집니다.
음,
오셨을 때 조상점이 처지면 지금 집안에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본인 쪽으로 해서 자꾸 자기들을 좀 알아주고 원이 많고 한이 많다 하니 조금이라도 정성을 들여놓으면 본인도 지금보다는 더 잘 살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점이 처지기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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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조상들을 되게 숭배하는 그런 민족이긴 하지만
네,
일단은 뭐 우리 무속인들이 뭐 조상님들이 어쩌고저쩌고 하면 되게 다 별로 좋지 않으세요.
음,
하지만 저는 그래요. 꼭 조상님 전에 대접을 하면 잘 되는 사람이 있고요.
네,
근데 조상님 전에 대접을 하지 않아도 인간에서 노력만 하시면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그러기 때문에 그 두 가지는 뭐 사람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그래서 조상점과 그냥 일반적으로 여러 가지를 다 현실적인 걸 볼 수 있는 신점, 저는 일단은 두 가지 정도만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네.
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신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다음에는 좀 더 나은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일단 오늘은 신점에 대한 또 제가 또 상담을 하고 여러 가지 사례들 요런 점에 잠깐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일단은 힘들고 그리고 고민이 많으시다 하면 일단은 상담을 받아보고 그리고 본인이 스스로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결과물이 너무 많으시니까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일단은 천지일월당의 문을 두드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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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